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무귀한 이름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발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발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잠언의 말씀은 바늘 잠자를 써서 찌르는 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무디어진 우리의 마음, 또 우리의 무디어진 우리의 삶을 다시금 일깨워서 바른 길로 가게 해주는 것이 바로 이 잠언의 말씀, 교훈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잠언을 읽을 때 아무 느낌이 없으면 안 됩니다. 잠언 읽을 때 그래 맞다 맞다 하면서 고개가 끄덕여지고 또 아, 내가 왜 그렇게 했지? 아, 이제부터 나는 이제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러한 각성과 때로는 반성 또는 다짐, 결단이 그럼 이 잠언을 읽을 때 계속 우리 안에 일어나면 그것이 바로 이 잠언을 잘 읽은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에 이렇게 많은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는 주제들이 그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읽어보면 어떻습니까? 참 지혜롭다. 참 맞는 말이다. 이런 마음이 계속 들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또 입술의 말에 대한 교훈, 또 게으름에 대한 얘기, 또 재물에 대한 얘기, 또 송사하는 것, 또 아내, 또 친구, 뭐 여러 주제들, 상황들이 그렇게 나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지혜롭게 내가 행동해야 하는가, 이것을 지금 교훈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잠언을 읽으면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계속 유유히 흐르는 주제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과연 어떤 자가 지혜로운 자인가? 어떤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까? 그 상황에 맞게 뭐 말하거나 행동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자인데, 이 잠언에서는 과연 어떤 자가 지혜로운 자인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결국 지혜로운 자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어서 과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은혜를 베푸시는가? 이런 것들을 지금 이 잠언에서 쭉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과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지혜로운 자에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시는가? 오늘 십 절에서부터 한번 좀 이렇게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십 절 다시 한번 보시면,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또 밑에 십일 절 보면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여기 보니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결국 그 사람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죠. 그리고 또 이제 지혜로운 자를 의미합니다. 그 자는 어떻다고 했어요? 마치 그는 견고한 망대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는 자와 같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또한 그는 견고한 성, 그래서 그가 높은 성벽같이 그렇게 부자는 재물을 여긴다 그랬어요. 부자로 지금 이 재물과 관련돼서 좀 비유를 했는데요. 그렇죠. 여러분, 재물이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정말 견고한 성이죠. 마치 돈만 있으면 이제 모든 것이 된다, 이렇게 여기는 그런 사회 속에서 돈의 힘이라는 것, 위력이라는 것은 대단하죠.
지금은 돈을 마치 신처럼 여기죠. 그래서 우리가 맘몬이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원래 이 맘몬이라는 것은 그 밀턴의 실낙원에 나오는 그 악마의 이름입니다. 거기에 보면 그 탐욕을 상징하는 그 악마가 이 맘몬인데요. 이 맘몬이 어떻게 생겼냐면 몸은 검고 이제 얼굴은 두 개인데 새같이 생긴 얼굴이에요. 그리고 이 손톱하고 발톱이 긴 그런 약간 희한하게 흉측하게 생긴 그런 어떤 악마의 모습인데 하늘에서 떨어진 그러한 천사입니다. 근데 이, 이 맘몬이라는 이 악마는요, 항상 고개를 숙이고 땅을 쳐다보고 다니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은 어디에 황금이 떨어졌나 이걸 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이 실제로 맘몬에게는 황금과 보물을 찾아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때요? 아, 이 맘몬 그 악마를 쫓아다니면 어때요? 이 황금과 보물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그 맘몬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재물이 아니라 황금이 아니라 탐욕이라는 거예요. 결코 우리의 인생을 보장해 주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마치 지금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를 부자의 재물이라고 말했는데, 그처럼 어리석은 삶을 쫓아가고 탐욕적인 삶을 사는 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반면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로운 자는 어떻습니까? 말씀처럼 그는 견고한 망대로 달려가는 자와 같아요. 이 망대라는 것은 이제 마을이 있으면 그 앞에 높이 쌓아놓은 마치 탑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망대에 올라가서 뭐 적이 오나 안 오나 뭐 이런 걸 살펴보는 거잖아요. 근데 그 망대를 지을 때 어떻게 짓냐면 말 그대로 견고하게 지어요. 그래서 적들이 쳐들어와서 그 마을을 함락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어디로 가냐면 그 망대로 도망을 가는 거예요. 그 망대 위로 올라갑니다. 그 망대는 견고해가지고 적들이 뭐 함부로 넘어뜨릴 수도 없고 올라올 수도 없어요. 그럼 망대 위에서 어떻게 할까요? 막 활을 쏘고 또 뭐 음, 그러겠죠. 그래서 마지막까지 그 최후까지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는 곳이 어디냐? 바로 이 망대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여호와의 이름이 견고한 망대다 그랬어요. 마치 하나님은 견고한 망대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망대로 도망을 가면, 망대로 피하면 어때요? 안전을 보장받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움이 닥쳐도 위험이 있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달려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안전을 보장해 주시죠. 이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늘 안전케 하시는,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시는 그런 은혜를 여러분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밑에 십이 절 볼까요? 십이 절 보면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그래서 여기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또 겸손한 자로 이렇게 또 다르게 표현을 했는데요. 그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존귀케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주시는가? 그럼 겸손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나를 낮추는 거잖아요. 나를 낮추고 다른 사람을 높이는, 그게 바로 이제 겸손인데, 당연히 다른 사람을 높이는 자는 어떤가? 하나님을 높이는 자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를 때가 되매 반드시 높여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교만한 자는 어떻습니까? 멸망의 선봉이다 그랬어요. 이 말은 가장 먼저 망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예수님께서 왜 천국에 들어가는 자를 어린아이로 비유하셨는가? 여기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당시에 어린아이 또 여자들은 어땠습니까? 뭐 죄송한 말씀이지만 성경에 보면 성경시대에는 숫자로 치지를 안 했습니다. 그렇죠? 그 왜 숫자로 치지 않았는가? 당시의 기준은 뭐냐면 남자 장정이 기준이에요. 그래서 전쟁에 나갈 수 있고 또 생산적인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이 남자 장정이었기 때문에 여자하고 어린아이는 어때요? 그 기준에 못 미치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기준에 못 미치고 하등하다 이렇게 이제 여겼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내가 기준에 못 미치고 하등하면 어때요? 당연히 내가 그 위치라는 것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낮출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습이 바로 뭐 자랑할 것도 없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또 기준에 못 미치고 이러니까 어때요? 당연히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께서 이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생각하고 자신을 낮추는 자, 그런 자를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천국에 들어가는 자라고, 결국 하나님이 높여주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성 프란시스라고 아십니까? 예전에 티비에서 영화도 이렇게 하고 했는데 이천 년 기독교 역사 가운데 가장 예수님을 닮은 성자 중에 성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성 프란시스와 관련된 아주 유명한 일화 중, 일화가 있는데요. 그 일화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죽어서 천국에 갔대요. 천국에 딱 갔는데 아, 천국의 뭐 모습이 얼마나 멋있어요. 근데 딱 보니까 그 예수님 보좌 옆에 빈 의자가 딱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 프란시스의 제자가 예수님에게 물어봤답니다. 예수님, 예수님, 저 빈 의자는 누구 의자입니까? 그랬더니 아, 그거는 너의 스승인 프란시스의 의자다. 이게 얘기했대요. 그러니까 그 제자가 하는 말이에요. 아니, 어떻게 그 우리 프란시스 선생님이 저 높은 자리에 앉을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했냐면 그는 세상에 있을 때 가장 낮은 자리에 앉아 있었단다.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낮은 자리에 앉아 있었던 자는 여러분 천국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하나님이 앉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회에서도 그런 것들을 이렇게 봐요. 교회에서도 보면 가장 낮은 자리에 있으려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겸손히 섬김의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그런 자를, 그런 성도를 천국에서 가장 높은 자리로 하나님은 분명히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그렇게 높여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마지막으로 십사 절 한 번 더, 한 구절 더 보면요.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여기 보면 심령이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 심령은요, 이제 영어 성경을 보면 스피릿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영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원어 성경에는 느하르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이제 우리 성경에 보면 생기, 영 이런 단어로 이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심령은 단순히 우리의 뭐 마음 또는 생각 또 지정의를 의미하기보다는 그것은 다 육을 말하거든요. 여기서 심령은 바로 말 그대로 영을 말합니다. 근데 우리의 영이 뭐라고 그랬어요? 병을 능히 이기게 한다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말씀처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그 말씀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우리의 모든 것이 다 잘 된다는 거예요. 즉 우리의 영이 살아야 어때요? 우리의 육도 살고 모든 게 삽니다. 여러분, 결코 우리의 영과 육은 분리되어 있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간을 만드실 때 영과 육은 연결을 시켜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는 그 순간에 우리의 영과 육이 분리되는 거예요. 육은 이 땅에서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은 어때요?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거죠. 그리고 주님이 다시금 이 땅에 재림하시는 날 우리의 육도 다시금 부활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다고 고린도후서에 말씀하죠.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은요, 우리의 영과 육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의 육이 연약해지면 영도 분명히 연약해져요. 또 우리의 영이 연약해지면 어때요? 육도 서서히 서서히 연약해지고 죽어가는 모습을 봅니다. 때문에 우리의 영과 육이 다 강건해야 돼요. 혹시나 내가 육신의 연약함이 있다, 우리의 영이 살아나고 우리의 영이 건강해지면 여러분 우리의 육도 자연히 건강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어떻습니까? 당연히 그 심령이, 영이 건강하겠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그 영이 힘을 얻고 살아나고 강건해지는 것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그런 자는 모든 병을 능히 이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심령이 상하면 어떻게 해요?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하나님도 일으킬 수 없다는 거예요. 서서히 서서히 메말라가고 피폐해지고 결국은 죽어가는 모습이죠. 그래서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강건함, 그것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러한 안전의 은혜, 또 존귀의 은혜, 또 건강의 은혜를 우리가 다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